자, 클랜 상자 아까 뭐야? 뭐냐? 뭐냐? 어? 뭐야? 나 왜 클랜 나, 저. 아, 뭐야, 이거. 왜 추방당한 거야? 와, 진짜. 아, 클랜 상자도 못 뽑았고. 아, 방송 안 찍은 지 한 4일 정도 됐거든요? 근데, 아, 오랜만에 클랜 상자 또 깔려 했는데. 아, 진짜 어떻게 추방당할 수가 있지? 내가 클랜 상자를 조금씩 모아서 그런가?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제가 그 클랜을 들어오긴 했는데, 인내하세요가 무슨 말이에요? 잠깐만, 여기 인사하세요? 여기 있는데? 인내가 뭐. 뭐야. 인사 아니야? 인사, 아니, 저 오타 아닌가? 인내. 처음 들었는데 2대2 한 판 해주세요. 클랜의 공유.
뭐야? 안 해주네. 엄청 빠르네. 저는 말을 부드럽게 하고 있습니다. 와, 엄청 빠르네. 와, 2대1도 안 해주네요. 이건 잘 되네. 이제 제 예측 되는 킹스타워 9렙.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. 우리 팀 뭐야? 아니, 화살을 왜, 아니, 잠깐, 해골? 왜 상대방아, 우리가 늦게, 왜 우리가 안 보내는 줄 알았냐? 저는요, 원래 게임 들어올 때 저는 바로 보기 때문에, 막, 딴 사람이 처음부터 막 빡세게 나가도 저는 맞지 않습니다. 타워를 맞지 않습니다. 이거는 잠깐만 기다리죠, 이건. 이거는, 마법사 가야겠네. 와. 야, 우리 팀 해골군대 잘못 썼고. 엘릭스만 버렸습니다. 이거 도둑. 따 해주고. 도둑을 안 막네요. 도둑 무시. 아, 저 골렘이나 삼총사 하려고 아무것도 생성 안 한 것 같네요. 과연 닭프의 정답이 맞을지? 아, 말이 맞을지? 아, 뭐 저거 하려고. 일발을 가는데 저걸. 복제해주죠. 복제, 복제. 아이씨. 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해골군대를 왜 보내, 왜 보내. 해골군대 프린스나 배틀램이나 호그라이더 아니면 일렉트로나 도둑, 나무꾼이나 프린세스는 말고 그냥 뭐 어쨌든 뭐 그런 데에다 써야 되는데 해골군대를 왜. 일단 첫 판부터 3큐 딱 뭐야. 딱 가버리죠. 통나무 딱 굴려주고 끝났습니다. 딱 한 방에 끝내면. 아, 3개 모아야 되네. 고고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우리 팀. 아, 뭐야, 이거 되게 왜 이래. 아, 하지만 11렙 대 11렙 저 이거 처음 봤습니다. 와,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. 저희 팀 이제 돌진님이 이제 그거 마스터 이건 아 마스터는 아니고 이제 그거 뭐지, 그 리그예요. 아, 그거 그 칼 하나 있는 게 뭐지? 그 칼 하나 있는 거? 아, 잠깐만, 나 갑자기 왜 이러냐 말을. 와, 이야, 이거 뭐야. 야, 막, 와, 대박이다. 이거 대박인데 이거. 야, 볼러 6렙. 야, 우리 팀 기사 만렙. 와, 머스키병도 만렙이야. 와, 저 오줌을 지리지 않았습니다. 솔직히 이런 말은 좀 이상해요, 솔직히. 야, 엘바 11. 메가나이트. 전 메가나이트 2렙입니다. 야, 메가나이트 바로 잘렸어. 실화냐? 와, 호그라이더 만렙 실화냐 또? 와우. 와우, 와우, 이거 말도 안, 와우. 아, 아쉽네요. 저희 팀하고 같이 보냈네요. 괜찮습니다. 통나무 두 번 딱 맞아줍니다. 아, 이거 진짜 대박인데, 이거. 난 아직 아레나 10이라서 아직 카드가 아직 레벨이 아직 졌단 말이야. 원래 이게 11렙이면 제가 마법사가 지금 9렙이어야 해요. 이야, 마법사 10렙. 이야! 야, 야, 로자! 만렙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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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프린스 7렙! 우와! 헐! 우와! 와, 대박! 와우. 근데 진짜로 저 놀랍네요. 저희 팀 모스키병! 오케이. 당연히 도전자 1위시니까 당연히 아시겠죠? 아, 우선은 문제가 우선 도둑을 가지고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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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이건 통나무 딱 굴려주고. 와, 통나무를 굴려도 발키리가 살아남는 게, 와.
제가 막을게요. 괜찮습니다. 여긴 제가 막겠습니다. 감전, 아, 저희 팀 감전 써야지, 감전. 아, 그냥 제가 princess를 보내. 오케이, 통나무 한 세네 번? 여기서! 아, 여기서 졌네요. 그래서 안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 우리 팀 좀 하네. 근데 졌다는 게 좀. 아, 리그 2시네. 오. 오. 나하고 좀 비슷한 덱이네. 로얄 고스트. 네, 통나무 굴려주고. 아. 이하. 삐록삐록. 아하. 아, 아! 까비. Princess 자를 수 있었는데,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안 까비. 도둑은 또 이상한데 삐록삐록. 엘리스 없고, 망했고. 자, 마법사 가줍니다. 자, 인드가 아직 빨대를 꽂으면 안 되니까. 와, 로얄 고스트 젖달피로 한 대를 딱 때려줍니다. 아, 마법사를 너무 앞이다, 또. 아. 통나무. 저희 팀 광부 저거 용광로에다가 갔으면 좋겠는데. 우리 팀. 진짜로, 진짜로 광부 진짜 용광로에다. 아, 뭐해. 뭐하냐. 저기요, 우리 팀 뭐합니까? 무슨 광부는 땅을 파고 다니는데 무슨 유닛처럼. 아, 씨. 아, 씨, 뭐야. 아, 뭐야. 마법사 벌써 잘, 아, 뭐야. 아, 또 저 딸피로? 광부를 왜?
아, 뭔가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는 느낌. 저거 타워에 안 닿게. 타워. 아, fireball을, 아! 아니, 왜 꼭 무조건 사람들이 fireball을 무조건 날리냐고. 마지막에 달려야지. 아, 뭔가를 모르네. 저도 모릅니다. 저도 솔직히 말하면 저도 잘 몰라요. 아, 그래도, 아니, 광부, 이건 광부를, 이건 유인 끌어야 돼. 한 번 더 가줍니다. 야, 푸세 3렙. 이제, 여기 타워 깨로. 어떻게 엘릭스를 계속 버리고 있는데? 짜증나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메가나이트 가야겠다. 오케이, 통나무. 좀 엘릭서를 좀 모으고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거 유튜브 제목 닭프가 기분이 또 안 좋은 이유.